전라도에서는 동지를 애기설이라고 부르며 팥죽을 먹으면서 새해 준비를 하는데요. 전라도 불자들이 동지를 맞아 팥죽과 장학금 등 자비를 나누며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순천 보승사, 광주 향림사 자비 나눔 현장에 김민수 기자입니다.
전남 순천시 주택가 포교당 보승사 주방에서 팥죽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팥죽을 통에 담은 신도들은 추운 겨울 길거리에서 장사하는 상인들에게 나누며 부처님 자비행을 실천합니다. 순천 보승사가 동지를 맞아 상인과 지역단체에 팥죽 2,000인분을 나눴습니다.
자영업자들 고생들 많이 하시고 물가도 많이 오르고 그래갖고 힘드신데 동지나마 저 맛있게 드셔라고 열심히 죽을 끓이고 있습니다.
맛있게 먹은 이웃들은 수년째 따뜻한 마음을 내준 보승사 사부대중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법당이라고 해봐야 20평 남짓한 보승사는 주지 영도 스님이 원력을 세워 기독교세가 강한 이 지역에서 포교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국에 조금이나마 힘이 될까 싶어서 동지죽을 써서 나누게 되었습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건강과 행복과 발전이 시기를 부처님께 기원드립니다.
폭설을 뚫고 광주 향림사 법당에 모인 불자들. 합창단의 음성 공양과 스님 법문을 들으며 마음에 쌓인 번뇌를 내려놓습니다.
지혜라고 하는 것은 수행이라고 말이죠. 닦아야 된다. 절에 와서 불공하고 천수경하고 금강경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모든 것이 다 근원은 수행이라고 말이에요.
광주 도심의 유서 깊은 전법도량 향림사가 동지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이날 사부대중은 그동안 모은 행복바라미 기금을 지역 학생들에게 전달하며 자비행을 실천했습니다.
기운 차게 활기차게 다음 해를 또 맞이해서 또 내년 계획을 잘 세우셔가지고 일상에서 좀 편안하게 우리 불자님들 가정에 부처님 가피와 자비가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편 송광사 광산포교당 광주보은사도 관내 경로당 소외된 이웃과 단체에 1000인분의 동지팥죽을 나누며 자비행을 실천했습니다. 전라도 불자들은 애기설이라 불리는 동지의 팥죽과 장학금을 나누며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BTN 뉴스 김민수입니다.